내 안에 숨은 것들이 말야 날 참 많이 변하게 했잖아. 날 잠재우고 두 손 묶어서 너도 방 안에 가둬놨잖아. 잃어버린 시간의 조각들, 내가 버린 사랑의 기억들, 삭제되고 버려진 채 껍데기만 남았잖아. 아무것도 모른 채 난 그저 소리쳤고 그저 그 기억뿐이지. 얼음처럼 차가웠던 내 마음도 씻어지겠지. 벗어나고 싶어 난 언제든 고통에서. 누가 나를 꺼내줘 이 상처로 가득한 내 영혼 속에서. 감췄고 날 대신해서 받은 고통, 내 분노가 하나 되게 깊이 잠들어 잃어버린 기억을 쫓고 너가 아닌 진짜 날 찾고 싶어도 내 가슴에 구멍이 너무도 커. 감춰봐도 내 안에 숨어있던 놈들이 나타나 잠을 깨워 끔찍했던 내 기억 저편에서 널 마주했었고 잃어버린 감정까지 감춰가면 날 일으켜줬어. 꼭 잡은 손 놓지 않으려 악몽의 시간 깨끗이 지우려 안간힘 쓰고 있어. 내가 날 가둬둔 이곳에서 날 지배하는 건 내 안에 살고 있는 그런 놈들이 아냐. 날 치유하는 건 독한 약이 아냐. 펼친 사랑 두 글자 귓가에 들리는 목소리 잃어버린 나를 깨우고 몸을 감싸고 입을 맞추고 난 네 사라지고 더는 볼 수 없지.